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마지막 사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전서 오백칠 쪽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입니다. 자, 삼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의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하시, 먹고 남았더라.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엘리사의 두 가지 기적입니다. 보면은 하나님의 종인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 하나님의 엘리야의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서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선지자 사역을 감당합니다. 이 시대는 왕이 있었고 제사장이 있고 선지자가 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또 왕들에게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 것이 바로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래 아차 잘못하면은 시대적으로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기도 합니다만은 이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계시하고 주시지 않는 바로 이 그 말씀을 자기 생각이나 자기 마음이나 자기 의지에 의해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라고 얘기하는 것, 거짓이죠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적으로 보면은 그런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꼭 우리가 붙잡고 어떤 사람이 누가 뭐라 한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신앙생활 해나가는 우리 삶이 되어야만이 흔들리지 않고 올바르게 신앙생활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따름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라야 되고, 분별력도 바로 우리의 지식이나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어 분별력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 다음에 엘리사가 지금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는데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에게 기사와 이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사와 이적을 행하도록 합니다. 왜 그럴까? 이건 바로 하나님의 종, 내가 하나님을 쓰신 종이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은 엘리사의 선포되는 말씀 따라 순종하세요. 이겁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런 기사와 이적들을 통해서 그래 저분은 하나님을 쓰신다. 출애굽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 귀한 사역들을 사십 년 동안 감당할 때 모세 손의 지팡이를 통해서 이 바다에 내미니까 홍해바다 갈라졌습니다. 이제 막 출애굽한 그들을 세상 말로 뜨끈뜨끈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에서 만일에 모세가 이런 권위를 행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모세를 따르겠어요? 물론 그 전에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아무리 바로왕이 강팍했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가장 센 나라가 그때 애굽입니다. 그런다 하더라도 그 지팡이 하나 들고 가는 할아버지 모세, 모세의 권위에 그 엄청난 세계를 다 주물럭 주물럭했던 바로왕도 꼼짝하지 못한 것들은 하나님의 행하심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 그래서 앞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생활 할 때도 동일합니다. 저 모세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은 모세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니 어때요? 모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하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텐데 그런다 하더라도 모세가 하는 말 들어. 그대로 될 거야. 그래서 이 권위를 세워주는 겁니다. 권위. 그래서 이 본문에도 보면은 지금 엘리, 엘리사가 두 가지 기적을 행합니다. 바로 첫 번째 기적입니다. 보면은 본문에서입니다. 지금 배경을 보면은 삼십팔 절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길갈에 갔습니다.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열왕기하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칠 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고 그랬습니다. 칠 년. 칠 년 동안 흉년 들었으면 얼마나 여러분 어렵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은지라. 선지자의 제자들이 지금 어때요? 칠 년 동안 바로 이 흉년이 들어서 먹고 마시고 생활한 것들이 아주 부족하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 이 선지생도들이 엘리사 앞에 앉아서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그랬습니다. 큰 곳을. 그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스승님이시여 먹을 것 좀 주십시오.
먹고 마실 것이 없습니다. 즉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바로 이런 선지자의 제자들이 먹고 마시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이 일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스승 되시는 이분에게 그렇게 부탁을 했을 때 엘리사가 큰 솥을 걸고 선지 제자들을 위해서 국을 끓이라 하매, 이때 이제 삼십구 절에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 포도덩굴을 만나 그것으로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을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을 끓이는 솥에 넣고 그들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니라. 즉 요즘 말하면 쉬운 말로 호박죽이요. 밖에 나가서 어디서 호박 하나 주워다, 주워다가 호박죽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 큰 가마에다가 얼마나 많이 썼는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호박죽을 썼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호박죽을 먹어야 되는데 바로 끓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 절 말씀 보니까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이 장애물이 생깁니다. 배가 고파서 지금 이 호박죽이라도 먹고 배를 채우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이 호박죽을 맛있게 많은 사람들이 먹고 건강 가지고 열심히 주의를 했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 엎친 데 덮친다고 가뭄이 칠 년 들어서 먹고 마시는 거 없어서 들에서 그 호박죽 따다가 죽을 썼는데 바로 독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별력을 좀 잘하자. 분별력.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믿음 생활을 해 나가는데 온전한 성령과 악령, 거짓 영, 이걸 분별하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 사 장에도 말씀 보면은 요한, 요한일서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에 일반 서신에서 영을 다 믿지 말고 그 영이 그리스도에게 속했는가 분별해 보라고 그럽니다. 영 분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분별해야만이 이것이 내 심령에 바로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귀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이것이 그렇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먹어야 할지 먹지 말아야 할지 이런 분별로, 분별을 가지려면은 우리가 영적인 충만함, 즉 하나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져야 됩니다. 이 위조 지폐를 조사하는 사람들이 그렇답니다. 어떤 것이 위조 지폐인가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이 정상적인 지폐, 이것을 계속 본다고 그럽니다. 몇, 몇 장, 몇 천 장, 몇만 장을 계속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정상적인 지폐가 어떤 것이 아니라 눈에 완전히 바로 이 그려지게 되죠. 보면은 그 다음에 위조 지폐를 보면은 금방 구분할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위조 지폐만 찾으러 다니다 보면은 끝이 없죠. 기본적인 것, 올바른 것, 바로 뭔가 모르게 이 기본적인 교과서, 사람들이 공부를 할 때 교과서가 필요하듯이 학생들이 기본적인 것들이 텍스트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삶에 바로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기도하며 간구할 때 우리 신앙이 온전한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을 성장 성숙해 가면서 분별을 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삶 가운데 호박죽을 써가지고 여기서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으면 되는데 여기에 독이 들었답니다. 이 장애물이 있을 때 우리는 이 장애물을 없애는 방법, 이 장애물을 피해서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는가, 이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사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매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는지라. 가루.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 우리가 읽을 때 너무나 영적인 해석을 하다 보면은 아차 잘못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영, 잘못된 해석을 하다 보면은 이 영적인 이게 이렇습니다 하고 너무나 오버되다 보면 그것이 은혜가 된 것 같지만 전혀 다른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가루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는 자신은 바로 이 신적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지금 얼마 전만 하더라도 이 토산이, 토지가 안 좋아서 엘리야 시대 때입니다. 많은 곡물들이 열매도 맺지 못하고 과일이 다 떨어져 버립니다. 이랬을 때 그 토지를 좋게 만드는데 소금을 갖다 쳤습니다. 소금. 그러면은 소금이 무슨 역할을 감당할까? 수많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이것도 역시 신적인 능력, 즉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어떤 것을 가지고라도 하나님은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 즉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어 나가신다. 요한복음 이 장에도 보면은 가나 지역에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바로 이 동에다가 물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잔치에 갖다 주니까 극상품 포도주로 변해버립니다. 이런 역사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네. 그리고 이런 복음성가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물이 떠가지고 연회장에 있는 사람들을 대접하러 가는 동안에 변하겠냐 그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신적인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이런 상황들이 발생됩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 여건, 도구 이런 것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한다. 즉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바다를 갈랐고 또 가다 보니까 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바로 이 반석을 쳐서 물이 나게 하는 사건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아니 모세 손에 들어있는 지팡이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이 지팡이 하나 가지고도 이 반석에서 물이 나서 그 많은 사람을 먹게 했다는 하나님의 능력. 그러니까 어때요? 모세의 권위에 순종하고 모세의 권위에 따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통하여서 이 선포되는 말씀 따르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 이 모세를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그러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도 동일합니다. 가루를 가져오라. 이 가루를 손에 넣었는데 독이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출애굽한 과정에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출애굽한 후에 약 삼 일길 걸어갔는데 마실 물이 없어요. 이제 애굽에서 나오면서 마실 물 이것저것 많은 거 가져왔겠죠 보면은. 그런데 이제 삼 일 걸다 보니까 다 떨어졌습니다. 이랬을 때 마라라는 지역에 가니까 물이 있는데 물이 썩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무를 갖다 나무까지 하나 갖다 넣으니까 스물이 다 물로 변해버립니다. 이것도 나무를 어마어마하게 여러 가지 것들로 여러분 영에서는 좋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나무가지를 썩은 물에 던졌을 때 그 물이 다 물로 변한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이든지 이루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도 가루를 가져오라 하며 그 가루를 바로 솥에 던졌더니 독이 없어졌더라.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환경 바라보며 불평불만들이 아니라 하나님 주의 능력이 임하면은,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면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 바울 사도가 어마어마한 그 지역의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하고 선교사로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행하도록 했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상황, 이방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충분한 뭐 경제적인 여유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을 데리고 다닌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가라면 그곳으로 가고 저 마게도냐로 가면 마게도냐로 가고 이 로마로 가라고 하면 로마로 가고 빌, 하나 빌, 에, 빌립보로 가라면 빌립보로 가고 하나님 명령 따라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서 예비된 사람이 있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그곳에 가면은 또 하나님께서 준비된 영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장애물 보고 좌절 절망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라고 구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 성숙한다면은 바로 눈이 열려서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사십이 절에서 한 사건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있는 채소 하나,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라. 사십삼 절 말씀 보면 무리가 한 백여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보리떡 이십 개 그리고 채소 좀 가져다가 이것을 백여 명 되는 많은 사람에게 먹이라 그 말입니다. 아니 떡이 얼마나 컸으면은, 채소가 얼마나 많았으면은 바로 그런데 보리떡 이십 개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 아닙니다. 이걸 가지고 그 많은 사람 먹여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 것인가. 만일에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떤 사람이 아니 이걸 가지고, 그래서 사십삼 절 보세요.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이게 맞습니다. 아니 이게 보리떡 몇 개 가지고 이 많은 사람 어떻게 먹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의 종이 뭐라고 합니까? 엘리사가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계시영을 받아서 증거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뭐라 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보리떡 이걸 가지고 먹게 하도록 했다. 즉 엘리야 내가 능력, 엘리사 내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도 오병이어 기적이 나타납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해가 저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어린 소년이 바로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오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이걸 가지고 어땠어요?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이것을 축사한 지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더라. 이것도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이거 여기는 지금 열왕기하 구약 시대입니다. 보면은요. 이런 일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먹고 마시는 모든 것들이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여기서 뭐라 하겠습니까? 여호와 말씀이 그들에게 먹고 남으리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육십육 권 성경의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환경과 모든 여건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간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능력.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보면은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모든 삶 가운데 말씀 붙잡고 나가면은 아무리 캄캄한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발의 등이 되기 때문에, 길의 빛이 되기 때문에 올바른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또 이 영혼이 소생토록 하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 영이 삽니다. 영이 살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줍니다. 더 나가서 마음에 기쁘게 하고, 더 나가서 바로 이 우리의 영안을, 눈을 열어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사모하며 기도할 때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또 이 영혼이 소생되어서 성장된 믿음을 가지고 말씀 묵상했을 때 그런 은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능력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우리 자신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신앙 성숙해 주시고 또 환경 바라보고 때에 따라서는 좌절하고 절망하지만은 그게 아니고 이 모든 환경을 역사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때에 따라 장애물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꼭 붙잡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사십사 절 말씀 보면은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어땠어요? 남았더라. 먹고 남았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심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열매는 맺어지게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 스승과 초청잔치도 불가능한 상황같이 힘들지만은 이 그 태신자들 그 영혼들을 놓고 눈물 흘리며 간절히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가운데 열매를 맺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장애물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성경 말씀 보면은 무릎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며 간구할 때 우리 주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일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능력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이 하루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삶 가운데 불가능한 일이나 장애물이나 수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자녀들 믿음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주의 능력과 주의 권세가 임하도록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